네, 그리웠던 그 목소리, 보고팠던 그 얼굴. 오늘 연예인 초대석에는 연변 가브란의 청년 가수 박은화 씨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TV에서 볼 때보다 실물이 더 많이 예쁘신 것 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박은화 가수는 습근평 총서기 그 연변 방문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 잊을 수 없는 그날을 불러서 참 우리 연변 사람들의 요즘 많은 환영을 받고 있고 또 애창을 하고 있는 노래 중에 한 곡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네, 저만의 말씀입니다.
예, 혹시 결혼은 하셨습니까?
<laughs> 네, 아니에요.
아, 아직은?
<laughs> 네,
예. 그러면 오늘 저희도 방송을 통해서 이상형 공개를 해도 괜찮을까요?
이상형이에요?
예.
제 이상형이 없어요.
예. <laughs> 예. 그러면 그래요.
<laughs>
조선족 가수로서 이제 또 많은 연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가수로 거듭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만큼 꿈도 큰 만큼 하고 싶은 일도 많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이라면은 많이 이렇게 자기 부족된 점을 많이 고치고 그리고 많이 학습하고 예, 열심히 더 노력해서 우리 연변의 조선족 음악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연변 조선족 음악이 전국으로 울려 퍼지겠는가, 이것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많이 노력해야 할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언젠간 박은화 가수의 단독 음악회도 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네네네. 아, 때가 되면은 제가 꼭 음악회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도 갖고 있어요.
예.
예.
마지막으로 저희들 토요데이트 프로를 통해서 신청하고 싶은 곡이 있다면요.
네, 저희도 네, 고향을 아주 사랑하는 마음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연변의 노래 타향의 봄을 요청하면서 또 저희 노래 습근평 주석님의 노래 잊을 수 없는 그날을 아껴주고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면서 우리 토요 데이트 프로가 앞으로 더 잘 되기를 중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예.
봄이 왔다고 제비들도 고향에 갔으련만 고향으로 가고파도 갈 수 없는 이 사연을 그 누가 알아주랴.
안타까운 이내 심정을 구름 너머 나는 새야 이내 마음 전해다오. 새봄이 오면 돌아간다고 아내와 약속했건만 그 약속을 지킬 수 없는 이내 마음 괴로워라. 그 누가 들어주랴 타향의 슬픈 노래를 산을 넘고 들을 지나 정든님께 전해다오. 그 누가 들어주랴 타향의 슬픈 노래를 산을 넘고 들을 지나 정든님께 전해다오. 정든님께 전해다오.